자, 녹화 시작하도록 하죠. 이번에 해볼 mod는 Come Along With Me Remix 버전입니다. 뭐 굳이 mod라고 하자면 피비 아포칼립스 그 mod인데 Choma 사십일님이 Come Along With Me 라는 곡을 remix 했다고 합니다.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죠. 그럼 레게. 음, 좋아요. 재미가 있었다.
Three, two, one, go!
아 뭐야, normal밖에 안 되네. Hard 하면 튕기네요. 자, 한국분이신 Choma 사십일님이 remix 했다고 합니다. 시작부터 좀 다른데? 원래 시, 처음에 피아노 소리로 시작하거든요? 근데 피아노가 빠졌네? 그리고 뭔가 화면 떨림이 되게 심하네요. 왜, <laughs> 왜 lag이 걸리지? 아, 뭐지? 아, 이것도 살짝 바꾸신 건가? 그렇겠지? Lag도 연출이겠죠? 어, 좋아요. 뭔가 좀 더 신나졌다, 노래가. 음. 어, normal인데 생각보다 재밌게 나온다? 오. 연출 잘하긴 했어.
모션이 다르다고? 그래? 잠깐만, 원래 이런 부분이 있었나? 원래 이렇게 끝났나? 어, 기억이 안 나네. 이렇게 remix 버전을 해봤습니다. 재미가 있었네요. 자, 그러면 프나펑은 오늘 녹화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다음에 보시죠. 잘 자요. 굿바이.